안녕하십니까. 맥체인 성경읽기 창세기 21장, 마태복음 20장, 느헤미야 10장, 사도행전 20장입니다. 첫 번째, 창세기 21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21장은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약속의 아들 이삭이 태어나는 기쁨과 하갈과 이스마엘이 떠나는 사건을 기록합니다. 이삭의 이름은 웃음을 의미하며 이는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기쁨을 나타냅니다. 반면 하갈과 이스마엘은 사라의 요청으로 집을 떠나게 되었으나 하나님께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이스마엘이 큰 민족이 될 것이라는 약속을 확증하셨습니다.
브엘세바는 하나님께서 갈등을 멈추시고 약속의 사람에게 필요한 평화와 공급을 보장하신 장소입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창세기 21장 1절에서 2절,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고 신뢰해야 합니다. 이삭의 탄생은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의 타이밍이 완벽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한 하갈과 이스마엘의 이야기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돌보심과 은혜를 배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마태복음 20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0장은 포도원 품꾼의 비유와 예수님의 고난 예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섬김의 본을 가르치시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는 하나님의 은혜가 공평하며 자비롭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예고하셨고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는 말씀으로 섬김의 중요성을 가르치셨습니다. 또한 맹인 두 사람을 고치시며 그들의 믿음을 칭찬하셨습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마태복음 20장 16절, 이와 같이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되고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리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공로와 무관하게 주어지는 선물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또한 섬김의 자세로 다른 사람을 대하며 예수님을 본받아 희생적인 사랑을 실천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맹인들처럼 겸손하고 신뢰로 가득해야 합니다. 세 번째, 느헤미야 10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느헤미야 10장은 백성들이 언약을 맺고 율법을 준수하기로 서약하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행하며 라는 말처럼 그들은 우상숭배와 혼인을 금하고 안식일과 절기를 지키며 성전 봉사를 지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는 공동체가 신앙을 새롭게 다짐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삶을 살겠다는 결단을 나타냅니다. 2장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헌신과 순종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을 소개합니다. 느헤미야 10장 29절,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로 다짐하며 신앙과 삶이 일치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신앙의 언약을 새롭게 하며 서로를 격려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에 순종하며 그의 말씀에 헌신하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네 번째, 사도행전 20장 본문 이해에 도움이 되는 배경과 맥락을 소개합니다. 사도행전 20장은 바울이 에베소 장로들에게 작별을 고하며 권면하는 장면을 기록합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는다고 고백하며 헌신적인 사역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그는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성령의 인도를 강조하며 하나님과 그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라는 말로 교회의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역할을 상기시켰습니다. 2장은 목회적 헌신과 교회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본문의 중요 구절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본문을 적용하는 데 도움이 되는 가이드라인입니다. 우리는 바울처럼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최우선으로 삼고 헌신해야 합니다. 교회를 세우고 돌보는데 성령의 인도하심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사역에 임해야 합니다. 또한 서로를 격려하며 하나님 은혜 안에서 성장하는 공동체를 이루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